제사 회 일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칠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구십칠 원이요. 빼기를 오 원이요. 넣기를 오십 원이면 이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사 원이요. 빼기를 팔 원이요. 넣기를 십 원이요. 빼기를 칠 원이요. 넣기를 팔십구 원이면 삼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오 원이요. 빼기를 일 원이요. 넣기를 구십육 원이요. 빼기를 일 원이요. 넣기를 사십육 원이면 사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십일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구십삼 원이면 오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팔 원이요. 빼기를 사 원이요. 넣기를 구십구 원이요. 빼기를 오 원이요. 넣기를 오십팔 원이면 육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 원이요. 빼기를 팔 원이요. 넣기를 십이 원이요. 빼기를 육 원이요. 넣기를 사십일 원이면 칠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칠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오십육 원이요. 빼기를 이 원이요. 넣기를 이십삼 원이면 팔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이 원이요. 빼기를 사 원이요. 넣기를 십 원이요. 빼기를 구 원이요. 넣기를 칠십오 원이면 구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오 원이요. 빼기를 이 원이요. 넣기를 구십팔 원이요. 빼기를 사 원이요. 넣기를 육십삼 원이면 십 번 문제 불러놓기를 오십육 원이요. 빼기를 삼 원이요. 넣기를 구십칠 원이요. 빼기를 이 원이요. 넣기를 팔십 원이면 수고하셨습니다.